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 제가 나온 이곳은 하남면 남전리인데요. 남밀양 IC에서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여기에 동네 2차선을 접하고 이렇게 토지가 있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좀 떨어진 곳인데요. 길보다는 1m 정도 낮습니다. 도로 앞부분에 구거가 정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는 이렇게 일부 벼가 심어졌었고 깨도 심어져 있네요. 동네 들어가는 진입도로하고 2차선 길을 이렇게 기역자로 물고 있습니다. 341평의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터는 도로를 접하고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IC에서 가깝고 동네 2차선을 잘 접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변에 민가와는 좀 떨어져 있고 마을이 모인 곳은 아닙니다. 밭은 전체를 지금 농사를 다 짓고 있는 상태고, 요 밭의 옆부분의 끝에 작은 축사가 하나 있습니다. 소를 한 열 몇 마리 정도 먹이는 것 같습니다.
주변은 공장도 있고 전원주택도 보이고 그렇네요. 조금 한적한 곳입니다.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이 20% 적용이 되고요. 땅의 내용으로 봐서 창고 용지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토지는 341평이고 매매 금액은 1억 1,500만 원입니다. 평당 33만 7천원 정도 책정이 되는데요. 도로 물은 토지가 굉장히 싸죠. 도로보다 한 1m 정도 꺼져 있고 옆에 작은 축사가 하나 있다는 점. 예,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금액이 조금 싸게 책정이 됐습니다. 남밀양 IC에서 10분 거리고 현재 보이는 도로를 넘어가면은 초동면으로 연결이 됩니다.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토지니까 혹시 이런 토지를 이용하실 분은 현장을 한번 확인하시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남읍 남전리에서 밀양 대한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